이번 시간에는 3D 비해피 마스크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마스크의 모양은 한 장짜리 원단으로, 원단을 한 장으로 해서 이렇게 여기가 콧등이고요. 여기 지금 와이어가 끼워져 있거든요. 콧잔등, 그 다음에 여기는 밑에 턱, 그리고 여기 아래에 이 사이로 필터를 넣어서 넣었다 뺐다 쓸 수 있도록 만든 3D형 입체 마스크입니다. 이 사이즈는 스몰이고요. 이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입니다. 만약에 필터를 나는 끼울 필요가 없이 그냥 작업을 하고 싶다면 나중에 이 안감은 저희가 절개가 되어 있는데 절개를 하지 않고 겉감과 똑같은 사이즈로 재단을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필터는 이렇게 부직포만 끼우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황사가 오고 하기 때문에 나중에 황사용까지 생각하셔서 KF80, 94 수준으로 하실 수 있는 부직포와 필터가 같이 붙어 있는 이런 필터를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이 패턴은 제가 직접 제작한 패턴인데요. 제 블로그에 가셔서 패턴을 다운받으셔서 출력하시면 됩니다. 출력하시는 방법은 블로그에 다시 써 놓을 테니까 그거 보고 참고해서 출력하시면 됩니다. 사이즈는 S, M, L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패턴 한 장에 겉감과 안감을 작업하실 수 있게 선으로 구별이 되어 있어요. 자, 설명을 드리면 먼저 겉감은 한 장, 요렇게 가장자리를 다 이걸로 재단하시면 되고요. 시접이 5mm 포함되어 있는 패턴입니다. 내가 만약에 5mm보다 더 양을 많이 줘서 시접을 주고 싶다면 더 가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안감. 저는 필터를 넣기 위해서 안감을 절개를 했습니다. 자, 안감은 보시면 윗 안감, 회색 부분, 이 회색 부분 한 장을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아래 안감, 두꺼운 선으로 그려진 이 부분이 아래 안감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접는 선은 나중에 겉감과 안감을 같이 다 합친 후에 뒤집어 가지고 상침한 부분이 접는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코 윗부분에서 와이어 상침 들어가겠습니다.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겉감 한 장, 그리고 아까 재단선을 기준으로 해서 작업한 윗 안감, 아래 안감 이렇게 필요하고요. 와이어, 코에 들어갈 와이어 하나 필요하고요. 저는 20cm 정도로 끈을 잘라서 이 스토퍼를 하나씩 끼워서 편하게 길이 조절을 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재료 준비 여기까지입니다. 먼저 안감의 위, 아래를 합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를 먼저 양 끝부분을 조금씩 박아줄 거예요. 필터 열고 닫는 부분이 너무 벌어져 있으면 보기 싫고 그 다음 입 쪽에 더 닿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입 쪽 부분을 3cm, 3cm 박아줄 거예요. 그리고 제가 패턴에 이미 2cm, 2cm의 시접을 준비를 했거든요. 시접이 들어가 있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2cm 너비로 박아줄 거고요. 길이는 3에서 4cm 정도. 이 정도. 이 부분은 박지 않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안감을 위아래 합쳐서 2cm 너비로 3cm 정도 박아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림질을 하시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거든요. 자, 이 상태 그대로 쓰셔도 되지만 나중에 필터를 열고 닫고 하시면 울들이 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풀리는 게 보기 싫으신 분은 첫 번째, 오버로크 기계가 있으신 분은 각각 시접 끝을 오버록을 쳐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가정용 재봉틀이 있으신 분은 오버로크 기능으로 이 양 끝을 한 번씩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는 직선 박기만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필터를 넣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오버록, 이 부분이 보이기가 싫으니까, 시접이 보이니까 이 부분을 조금 접어가지고 눌러 박으면 됩니다.
7mm 정도, 7mm 정도 이렇게 접어서 5mm 정도로 쭉 박아주시면, 내가 너무 많이 접으시면 여기 저희가 겹침양을 준비를 했는데 이 겹침양이 너무 작아지기 때문에 7mm 정도만 접어서 눌러 박아주세요. 그리고 여기 안감 윗부분, 이 안감 위 부분은 2cm 접혀 있잖아요. 1.5cm 정도로 여기를 쭉 상침을 해주시면 내가 이렇게 열었을 때 울들이 많이 튀어나오거나 보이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작업이 가능하세요. 안감을 위아래 연결을 마무리를 했고요. 이제 겉감과 합체를 하겠습니다. 겉감과 합체하기 전에 패턴에서 접는 선 표시점을 저는 이렇게 미리 찍어줬습니다. 이건 나중에 하셔도 되지만 이제 받기 전에 먼저 표시점을 찍어 놓으시면 나중에 뒤집은 후에 저희가 다림질을 할 때 좀 더 편할 수 있어서 저는 미리 한번 찍어 놨습니다. 이제 안감과 겉감을 겉과 겉을 마주대고 겉과 겉을 마주대고 핀을 적당히 고정하신 후에 창구멍이 여기가 됩니다. 여기로 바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따로 공간을 남기실 필요가 없이 사방, 저는 5mm 시접을 줬습니다. 5mm 시접으로 쭉 박아주시면 됩니다. 자, 사방을 다 박은 안감과 겉감을 이 코너 부분, 저는 이제 만약에 나는 이 코너 이렇게 각진 게 싫다 하시면 동그랗게 곡선 부분으로 완만하게 하셔도 됩니다. 저는 각지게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가위바 부분 부분 코너 부분만 가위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끝부분 나중에 상침이 또 코너에 들어갈 부분이라서 이만큼 잘라놨습니다. 이제 뒤집으시면 됩니다. 안감과 겉감을 뒤집어서 다림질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라지 사이즈는 저는 와이어 10cm 정도로 잘랐습니다. 이거는 원하시는 길이로 적당히 가감해서 잘라주세요.
자, 이 와이어를 이렇게 넣고요. 안감에 가장 시접 위로 넣어서 고정해서 상침을 하면서 안감을, 와이어를 상침을, 이 윗부분을 상침을 할 건데 상침을 하면서 와이어를 같이 고정해서 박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이게 싫으신 분은 여기다가 와이어 공간 따로 만들어 가지고 따로 네모나게 박아주시면 되고요. 저는 일자로 한꺼번에 박도록 하겠습니다. 와이어가 움직이지 않도록 핀으로 이렇게 적당히 고정하시고 핀으로 고정해서 이 부분을 5mm에서 7mm 너비로 박아주겠습니다. 위아래 5mm에서 7mm 정도로 상침을 해줬습니다. 상침이 끝났고요. 이제 이 표시선, 접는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접어서 그 다음 바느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어온 겉감, 안감 위에 이제 끈을 끼울 거예요. 끈 끼우고 나서 끈을 끼워준 뒤에 이렇게 한번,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박으면 오늘의 박음질은 끝입니다. 끈을 끼우실 때 1cm 정도 시접이 이렇게 들어가게 하시고 핀을 살짝 고정하신 다음에 같이 박아주시면 됩니다. 끈을 사이에 다 끼웠고요. 이제 디귿자로 한번, 디귿자로 한번 이렇게 해서 2에서 3mm 정도 너비로 해서 디귿자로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끈을 사이에 끼워서 박으시면 완성입니다. 자, 이 마스크는 이렇게 해서 코 쪽에, 여기가 코고요. 여기 앞에 앞부분, 여기는 턱, 이렇게 해서 쓰는 마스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필터 여기에다가 넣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내가 이 모양에서 필터가 너무 작게 들어가서 지금 여기를 상침을 했기 때문에 필터가 들어갈 수 있는 양은 이 정도예요. 나는 이게 싫다. 필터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다 들어가고 싶다면 이 부분은 상침하지 마시고 양옆선만 상침해서 쓰셔도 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상침이 되어 있으면 조금 더 짱짱하겠죠. 이거는 선택사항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내가 이렇게 예쁘게 입체적으로, 더 입체적으로 만들고 싶으시다면 상침, 선으로 이렇게 박아주셔도 깔끔하게 나오고요. 이 패턴은 잇츠라인 님의 패턴입니다. 이 패턴으로 만드시는 방법을 제가 같이 올려둘 테니까 조금 더 입체적으로 더 라인을 예쁘게 만들고 싶다면 이 동영상을 참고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